야, 야.
네가 들어 괜찮겠어?
미안해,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구포역 도착해서 이제 내립니다.
안녕하세요.
눈이 너무 부셔요.
그러니까 아유, 야, 나 진짜 인생을 드라마처럼 사는 사람을 처음 만나보자. 와, 옆에 아주머니 분들이 떠들고 계셨는데 여기 딱 여기 앉으신 분이 아, 시끄러.
<laughs> 근데 엄청 컸음. 그렇게 작게 안 했어.
진짜 컸어. 그 토끼 눈 돼가지고 <laughs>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던 걸 뱉는다고?
뭐 멋있다?
아, C다시. 부산은 진짜 C다시. 아무튼 머리가 망했죠? 머리 자를까? 부산.
아니 근데 머리는 자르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목이 너무 말라.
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지금 부산에 놀러 왔습니다.
맞아요. 근데 자꾸 저기 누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다. 저게 뭘까? 귀여워.
하나 사.
안 사. 훔쳐줘. 에이드 에이 옆으로.
샤인머스켓 그린 주스.
그거 할까? 에이드 and 주스니까. 오케이. 잠깐만 한 번만 더 보고.
여기, 예.
딸기 오트 스무디 먹을까 아니면은
샤인머스켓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?
그래.
시킵니다.
냉.
2시간 걸렸다.
아, 뭐 2시간이야. 지금 저희 길 가다가 물회집에 있어가지고 급하게 들어왔습니다. 와, 진짜 이거 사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야, 난 메가커피, 꿀커피 이런 거 있는 줄은 몰랐거든.
신메뉴인 것 같던데?
이게 벌들한테서 착취한 꿀인가?
<laughs> 아니, 네 눈빛에서 광기가 느껴진다고.
쪽쪽 빨아먹어줄 거야.
<laughs>
배가 진짜 고팠는데 자기가 요새 식욕이 없어가지고 밥을 안 먹어주더라고.
맞아. 근데 물회 생각하니까 식욕이 좀 생겼어.
빨리 먹고 갑시다.
저희 나왔어요. 근데 이상한 것도 같이 줬어요.
이거 매운탕이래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 해. 빨리 쏘시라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그냥 이대로 친구 아닌 친구로.
저희는 밖에서 돌아다니다 노래방을 왔습니다. 광안리 사람 너무 많죠?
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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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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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. 야, 비켜!
왜 흥분했노? 야, 이것도 너무 흥분했다. 좀 넣으라 이거.
실례합니다.
너! 자꾸 나와! 가려.
Still fucking Christian.
저희는 대만 왔습니다. 융캉지예요, 융캉제.
그러니까 식근본.
홍콩 영화 한번 찍어주세요.
홍콩 영화요?
보이차도 있네. 설마 저거 좀 가져와봐.
뭔데?
싫어, 싫어, 안.
절임 배추래.
어?
절임 배추.
가져와. 왜 그래?
이게 뭔가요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먹어봅시다.
나? 내가 먹어보라고?
아.
아, 싫은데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눈, 코, 입이 빨개? 울었어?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야, 색깔이 <laughs> 괜찮겠니?
야, 이거 찐또백인데?
그거 진짜 맛있겠다.
내가 먼저 먹진 않을게.
아니, 국물 조금 먹어봐. 이거 먹으러 또 얼마?
맛있지?
오늘 찐또백이네. 이제 우육탕면도 나왔으니까.
사실 우육탕면은 근본이거든.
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 아, 진짜 제대로 해 빨리. 잘생겼당. 일로 와.
나 부끄러워.
똥 잘 쌌어?
내가 들어갈 때는 진짜 문 깨부수고 사람 끄집고 나와 하고 싶었거든.
<laughs> 어.
근데 내가 볼일을 다 보고 나가니까 내가 들어갈 때 표정 있었거든.
어.
그 표정을 똑같이 한 두 명이 날 똑같이 쳐다보고 있더라.
네 표정 너무 사악해.
얘들아 미안.
뭘 봐?
헐.
<laughs> 내가 자바칩 9번 추가했어.
어?
빨리 먹어.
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니니까 정신이 없어.
맛있어?
입안에 다 껴.
<laughs> 니 좀 찍게.
아니 저기 버스킹 하시는 분이 있는데 도네이션 하고 왔습니다.
응. 도네이션 하면서? 아, 귀여워!
자기 나도 뛰어해줘, 나도 뛰어해줘.
뛰어!
런.
<laughs> 빨리 손가락 넣어.
어디에?
나한테 넣는 건 아닐 거 아니야.
아이구야.
빨리 내 이름 쓰라고.
그냥 쓰라고?
어.
저긴 파도가 들어오는 곳인데? 그래도 하라고?
빨리 손가락 집어 넣어. 야, 엉덩이 젖는다! <laughs> 야, 좀 더 쑤셔야지.
됐다.
됐어?
어. 아, 물티슈다.
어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근데 그거 똥 닦은 거면 어떡하려고.
여기서 똥을 쌌단 소리야, 이가.
거기다가 손을 닦노. <laughs>
박수 쳐주자. 갑자기 집 가는 길에 예쁘다고 해서 들어가잡니다.
분홍이네.
기차가 늦을 텐데 이거.
잘생겼당. 삐약삐약. 아, 여기.
어?
됐어. 야, 이제 빨리 가자.
가자. 너 기차 시간이 늦었어.
진짜? 그냥 기차 시간 늦었다 하면 되지, 바보야.
어? 처음부터 기차 시간 얘기해줬는데.
아, 아니야, 나 몰랐어. 그러니까 왜 단독 행동을 하는 거야? 어?
왜 자꾸 뭐라 해?
혼자서 예약을 해가지고 40분이나 시간이 뜨잖아. 어떡할 거야?
여기가 밀양역입니까? 밖에 한번 구경 가자.
우리는 밀양에서 40분을 기다려야 돼요.
노숙해요. 노숙해요.
어떤 바보가 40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걸 모르고 환승을 했어요.
<laughs>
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가 갑자기 자리를 찾았다고 그냥 입석 타고 바로 가는 거 직통열차 타자고 했는데 자기가 편하게 앉아서 갈 수 있다고 해놓고 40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 얘기도 안 하고 지랄.
지금도 앉아있긴 하잖아. 미안해.
진짜 서은결. 아휴, 정말 나 때문에 살 수가 없어 진짜.
나한테 계속 짜증만 내고 내 머리 계속 때리고 그러더니 자기가 삐져서 저기 혼자 있죠?
네가 한 대 맞고 끝내는 게 우리 맞다고.
<laughs> 야, 야! <laughs> 야, 괜찮아? 괜찮아? 잠깐만. 아,
아니 신발이 벗겨졌어 갑자기.
괜찮아?
아파. 내 옷이
기다려봐.
너무 아파.
기다려.
떼굴떼굴 굴렀어. 사람 온다, 조용히 해야겠다. 아니 떼굴떼굴 굴렀어요. 얘 왜 안 오지? 아 진짜 너무 아파. 유튜브 각. <laughs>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
자, 이거 좀 마시고 있어.
너무 아파.
많이 아프지? 조금만 참아, 조금만 참아.
아, 나 고문당한다.
진짜 미안해. 많이 아팠지?
다리털 안 밀었는데 모자이크 해줘.
아, 야, 내가 손 들린다.
<laughs> 나 떼굴떼굴 굴렀다.
많이 아팠지? 내일 바로 병원 가자, 알았지?
개빡치네.
미안해, 진짜 미안해. 또 어디 아파?
아파.
또 어디 다쳤어?
여기.
어디?
아니 여기 피 다 묻었어.
피는 닦으면 돼. 옷은 내가 새 걸로 사줄게.
너무 아파. 발도 까졌어.
드레싱 그거 집에 있잖아. 그걸로 드레싱 한번 해줄게. 양말 일단 내 거
아니 그거 신겨줘 그냥. <laughs> 니 냄새 왜 맡는?
한번 맡아보자.
냄새 맡아봐. 발냄새 나?
맞나? 그거 진짜 떼굴떼굴 굴렀다.
<laughs> 진짜 대굴 한 바퀴 굴렀다고.
괜찮아?
내 옷도 찢어지고 또 찢어져가지고 막 갑자기 찌찌가 이렇게 덜렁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근데 원피스가 끈이 떨어져가지고 내 소중한 산체스가 이렇게 뽕 하고 나올 뻔했어요.
그래.
너무 아파서 진짜 떼굴떼굴 굴렀어.
어, 일로 일로 일로. 괜찮아?
니 같으면 괜찮겠어?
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너무 아파.
너무 아팠어. 그 집 가기 전에 우리 집에서 그 드레싱 먼저 하고 가자.
근데 또 거기 앉아있는데 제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거미인데 그 중에서도 제일 무서워하는 게 빨간색 거미라 했잖아. 그게 내 엉덩이에 또 다 붙어있어. 치마에 피 다 묻고 과산화수소 발라가지고 찌렁찌렁해.
누가 너 오줌 싼 줄 알면 어떡해?
그래서 내가 조금만 바르라 했지.
그럼 내가 실제로 바지 오줌을 쌀까?
응.
알았어.
애기 때도 이렇게 넘어져 본 적이 없는데 아니 갑자기 전속력으로 와다다다다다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신발이 벗겨져서 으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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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한 세 번 으악 하다가 넘어진 거 봐.
안 멈춰지더나 그게.
그래서 으악 으악 하면서 속력 때문에 앞으로 굴렀는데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넘어지다가 이렇게 숙이니까 이렇게 낙법을 쳐가지고 낙법을 떠글떠글 굴렀어. 그러니까 이 와다다다 달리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넘어지고 여기를 바닥에 찝고 그 다음에 바닥에 찝으면 이렇게 머리가 바닥에 찌잖아.
응. 어.
그러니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이렇게 한 거지.
<laughs>
이렇게 해서 여기가 긁히고 한 바퀴를 굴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